최부건입니다. <clears throat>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십니다. 어떻게 될 것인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진실이 무엇일까? 이 부분 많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이 1년여 만에 제가, 아니죠. 그 사진 말고는 이렇게 얼굴을 드러냈는데 말입니다. 저는 제 개인의 어떤 일이기도 하지만 시작이 제 개인의 일이 아니고, 그리고 지금 SNS의 특성상 제 개인의 일로 치부되는 부분이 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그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구미와 김천 지역의 기자들이 거의 한 130여 명 이상 더 되죠. 활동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취재하고 있는 사안은 조금 특별한 부분이었습니다. 저는 제보자로부터 제보를 받고 깜짝 놀랄 얘기를 듣고 공익적 취재를 들어갔고, 그러나 그게 날조된 사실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 후에 그자의 이제 그 제보에 신빙성이 가지를 않았죠. 남을 음해하는 흑색 제보였으니까요. 그러다가 그 두 번째 제보가 제게 옵니다. 신뢰할 수 있는 그 국민의힘 당직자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들리게 되죠. 놀라운 제보를 하게 됩니다. 그 체육회장의 어떤 비리에 대해서, 민선 1기 체육회장의 비리에 대해서 강도 높게 이렇게 비판을 하면서 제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였습니다. 양쪽 의견을 다 들어봐야 되겠기에 들어본 결과는 충격적인 거였습니다. 그자가 반대하고 있는 그 어떤 그 지금 그 김천 시민들이 열광하고 있는 상무축구단에 굉장히 반대를 했습니다. 거기에서 비롯된 이거 음해였습니다. 인간적으로 굉장히 낙담을 하고 제가 그자를 탐문해 보기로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 결과는 뭐 제가 예상한 대로 그자의 문중 땅을 어떤 보상받기 위한 어떤 그런 그 결과치밖에 안 되더라고요. 사실은 확인조차도 안 했지만, 그래서 제가 그 골재 현장에 대해서 새벽까지 가서 그 골재 현장의 부당한 부분을 지금 알게 되고, 그것을 김천 그 담당 거기에다가 담당과에다가 알리고 자료를 넘기고 그 부분을 조치를 끝냈습니다. 그러나 그 저에게 제보한 그자는 역시 프랭카드를 걸고 시민활동으로 발전시키겠다는 어떤 부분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자의 뭐 음성이나 그자의 가식적인 부분을 보기도 싫어서 연락을 끊고 있던 차에 한 7개월 정도 흘렀나 제 동료 기자가 난데없는 얘기를 저한테 하기 시작했습니다. 의심을 하기 시작했고, 그것은 결국 그 전자에 제가 했던 취재 부분의 일환이었습니다. 연계된 부분이었습니다. 굉장히 따졌습니다. 여성 기자는 그 김천의 <clears throat> 거기 기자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당직자에게 전화를 막 하기 시작했죠. 연락이 채 안 됐습니다. 그리고 경찰서장의 아들에게도 전화를 했습니다. 기록이 다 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그들의 어떤 얘기에 대해서 제가 그 시민단체라고 만들어진 그곳에 글을 하나 적습니다. 그날 그자는 제가 오기를 알고 기다리는 양 이제 저를 음해하기 위해서 전화 한 통을 하면서 여기 이렇게 글을 좀 써주라. 그리고 난 뒤에 그걸 자신의 신문에 보도하고 저를 고소합니다. 후에 그 허위 증언자가 저하고 사적으로 아는 동생인 걸 알고 제가 얘기를 하고 제가 이 부분을 탓했습니다. 지적을 하자 그 고소자가 바뀝니다. 그 고소자가 타인인데 공동대표죠. 이건 제3자 명예교사에 의하고 무고에 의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취재하러 갔는 부분이 아포 폐기물 그 부분이었습니다. 여기서 연계도 되고 이래갖고 제가 그를 고소하고 이러기보다는 어떤 취재에 열중하고자 하면서 제가 그 김천의 정보과장에게 먼저 전화를 합니다. 자, 이런 이런 일이 있으니까 키핑해 놓고 나중에 잡아가십시오. 여러분, 제가 주장해온 대로 그 후에는 그 정보과장이 저를 달래고 막아서고 그 후에 수도 없이 고소가 이루어집니다. 전부 날조된 무고죠. 근데 이 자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저희 6개 지역에서는 나름 구미 1번지가 굉장히 야문 회사로, 그리고 최부건이 어떤 부분 팩트 없이 하는 일이 없고 단 한 번도 공적으로 하는 말에 대해서 틀림이 없다는 건 익히 다 알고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 혼자서 저렇게 저 단체 하나 갖고, 물론 여러 분이 끼었죠. 하지만 할 리가 없었습니다. 맞습니다. 연계되었더라고요.
당시에 저는 모 대학의 교수 부분을 음해하는 지금 무혐의 받았습니다. 무고죠. 제가 경찰들하고도 엄청 다투고 신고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의 어떤 장단에 맞춰서 수사를 하는 결과를 낳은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이자들은 무혐의로 아무도 지금 조치가 안 되고 있습니다. 거기는 매일신문이 끼어 있습니다. 매일신문에 기자가 끼어 있지만 매일신문에 저는 몇 차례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기사를 쓰고 음해성 기사를 쓰고 그걸 내리고 그 시기에 광고 수주를 받고, 그리고 그 기자가 행한 짓은 진짜 언론으로서 굉장히 창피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저 경북의 자존심인 매일에 저는 제가 존경하는 이 박사님 통해서 칠곡의 연주 기자님 통해서도 말씀 올리고, 경북의 매일의 근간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영웅이 선배한테도 말씀드리고 김찬 선배한테도 말씀드리고 각 지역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것은 바뀌지 않더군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부분에서 그래도 기자고 같은 길을 걸었는데 이렇게 생각하기에는 너무 난감했습니다. 이자는 이제 자신의 페이스북에 난생 처음 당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예전에 동료 언론인 부부를 고소한 데 대해서 참 반성도 못하고 저한테까지 이런 일을 하는구나. 그리고 그자가 고소한 날하고 제가 욕했는 거하고 날짜가 틀립니다. 그리고 그자는 저를 고소하고 그 후로 1년간 자취를 감춥니다. 저에게 대해서. 전화도 안 받고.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에 대한 증거는 경북 IT뉴스의 박명수 대표가 할 거고, 그 다음에 다섯 군데 언론사와 함께 했습니다. 미디어 디펜스 김종렬 대표님 계시고, 그 다음 경북 인터넷 최은영 대표님 계실 거고, 그 다음에 직접 아시아투데이의 장욱한 본부장님, 경북일간의 존경하는 제 선배님 또 계시죠. 이렇게 제출을 합니다. 서에. 이것은 청탁에 의한 사주라는 걸 언론사들이 제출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경찰은 수사 방향을 달리합니다. 처음 무혐의가 나왔는데 사건 종결이 안 되고 다시 영장이 취재입니다. 이것은 그 자체만으로도 범죄입니다. 저는 거기에 대해서 항의했고 거기에 대한 모든 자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매일신문의 전병용 기자와 김천의 이 단체와 그리고 분명하게 지금 제가 제시한 부분에 말장난만 하고 있는 김택호 의원하고는 다 한 통속입니다. 김택호 의원이 인사청탁을 하지 않았다면 왜 제가 하는 말에 그렇게 얘기를 할까요? 김택호 의원이 왜 동료 의원들을 그렇게 음해하지 않았다면 그의 동료 신문식 의원과 장기태 전 더불어위원장이 왜 증언을 하십니까?
그자는 후한무치한 폐륜 완장의 극치입니다. 그자가 그 알박기를 했는 땅은 농사지을 땅도 아닌 맹지였습니다. 조합의 조합장이 증언을 하고 조합의 관계자가 제 보도 이후에 그자의 협박에 심해서 미칠 지경이라는 증언을 합니다. 이자는 교묘하게 나머지 사람들을 지키고 있죠. 남영훈 전 의원과 그 11명의 비대위 재수사 들어가야 됩니다. 감정과 세무와 전부 종합적인 커넥션입니다. 지역주택조합은 서민들의 꿈입니다. 저는 그것을 구미경찰서에 수도 없이 인지를 시키지만 수사조차 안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는 것은 오로지 저에 대한 명예훼손 고소, 기소를 잘못 붙여서 미안하다. 국민권익위원회에 고발했다는 이유로 그 대화 중에 나온 일을 다시 고소를 시키고 2월 달에 수사했는 부분을 9월 달이 넘게 다시 또 끄집어내고 수사 개입이 없었다는 수사과장의 말은 새빨간 거짓말인가 동시에 수사과장에게 1년여 만에 전화를 합니다. 저는 거기서 분명히 또 한 번 인지를 시킵니다. 수사를 하시라. 당신의 사촌 동생의 무고를, 이 계획된 무고는 김천의 정보과장이 막았었고 이거는 경찰이 개입된 일이다. 그리고 음주교통사고 사건 조작은 당신 부하들의 일이고 당신이 김천경찰서 수사과장일 때의 일이고 그것이 구미로 와서 구미에서 사건 조작이 되는데 관여된 공무원만 10여 명이 넘는다. 그 수사를 했다는 경북도 감찰의 김도영 경감은 나에게 와서 당신의 일을 묻는 그런 협박 어린 말을 한다. 그자가 말을 했다. 음주교통사고 사건 조작은 자신이 했다. 그래서 내가 얘기를 한다. 그렇다면 진실을 밝혀보자고요. 자, 이제 어느 정도는 됐다 이래 생각하시겠지만 복주머니 잘 안 내놓습니다. 하지만 한두 개는 내놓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말하는 매일의 정기자가 저에게 당하는 사람인지 저에게 가하는 사람인지 그가 저에게 쌍욕을 퍼부으면서 했던 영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신문은 어떻게 스토리텔링 글 하나 줬고 1년에 7천여만 원씩 6천여만 원씩 그래 받아가는 걸 자랑하는 기자를 두고 있습니까? 이것은 국고횡령입니다. 매일신문의 존경하는 대표님께 말씀 올립니다. 저는 작지만 야문 구미 1번지의 대표입니다.
이 부분은 자정력을 가지고 경북의 자존심인 매일에서 취재를 하면서 심층 취재로 밝혀야 됩니다. 이를 저는 얘기를 합니다. 기사를 내리고 경북의 자존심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까? 그런 자가 어떻게 언론인이라고 어떻게 놔둘 수 있습니까? 저는 구미일번지는 다릅니다. 구미일번지는 그런 일은 안 합니다. 저는 김천의 저자들이 수없는 돈을 들여서 포럼 그 로펌을 사서 저에게 글을 내려달라는 재판을 걸었습니다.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선고 때 참석했습니다. 그래서 말을 했습니다. 저는 기자입니다. 수억을 내나가 제가 감옥을 간다고 한들 그것을 시민들에게 알리는데 범죄자들한테 없다 그런 언론이 되지는 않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렇게 행동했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김천의 판사님께 갔습니다. 검사님의 300만 원 구형은 잘못 이해하신 거다. 그자가 6,700만 원을 명시한 그 글을 올렸고 그것은 소통 공간인 밴드였다. 저는 그날 같은 기사를 냈는데 비방할 목적이었으면 왜 이자를 제가 수없는 무고를 하면서 조직적으로 범죄를 하는데도 고소 한번 하지 않았겠냐. 이것은 범죄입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증거 첫 번째, 저는 고소를 하지 않았고 그날 두 번째, 국고횡령에 대한 부분은 분명하게 재해대책기금에 올라가 있는 공전자 기록 불술 등재를 한 조직적 공무원들의 배임이다. 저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전투를 시작할 겁니다. 구미경찰서, 김천경찰서, 세상 모두와 전쟁을 한들 저 개인적으로도 제 아이에게 거짓말장이 아빠로 남기는 싫습니다. 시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봐주십시오. 이것은 범죄입니다. 저 최부건 이깁니다. 음주교통사고 사건 조작에 대해서 수사를 명합니다. 수사과장님. 그리고 당신 사촌동생과 당신 그 사촌동생의 일당들 잔당들이 저에게 가한 조직적 범죄 수사를 명합니다. 신문도 없이 신문 배달한 구독료 갈취범도 수사를 명합니다. 영남의 매일에, 죄송합니다. 영남일보 매일의 정기자의 전격적인 구속수사를 명합니다.